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키 모델명 HK-E200 이발기 날 분리하는 법과 조립하는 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날을 분리하기 위해서는 이 다이얼이 있는데, 다이얼은 보이시죠? 여기 0.8에서 오른쪽으로 돌릴수록 긴 2.0까지 있어요. 여기. 근데 여기 이거를 이발기 날을 분리하기 위해서는 2.0 맞춰놓고 오른쪽으로 다이얼을 돌린 상태에서 2.0으로 맞춰놓고 날을 분리하는 겁니다. 날을 분리할 때는 자, 왼손으로 감싸주시고 전체를 감싸주시고 오른손으로 전체를 감싸준 상태에서 날을 탁 눌러주기만 하면 분리가 되는 거죠. 자, 보이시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를 청소를 하고 나서 이 조립을 할 때 이걸 중요한 게 이 오른쪽 이 2.0으로 항상 맞춰놓고 다이얼을 맞춰놓고 조립을 해야 되는데, 여기 안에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이게 0.8일 때고 내려가 있을 때가 2.0입니다. 이 상태로 맞춰놓고 조립을 해야지만이 안에서 딸깍 소리도 나지 않고 기계도 정상 작동을 하는데, 이렇게 하지 않으니까 불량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자, 2.0으로 맞췄을 때하고 0.0으로 맞췄을 때하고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은 2.0으로 맞췄을 때입니다. 자, 이발기 날 보이시죠? 날을 홈에다가 맞춰서 끼우신 다음에 누르시면 된 거예요. 그러면 소리 안 나시죠? 자, 그럼 다시 0.8로 놓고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자, 왼쪽으로 돌리면 0.8이거든요. 여기 보시죠? 0.8. 좀 저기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자, 이 상태에서 놓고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 보이시죠? 이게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거든요. 올라가 있는 상태. 이게 0.8입니다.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하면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볼까요? 장착했어요. 자, 당황스러운데? 자, 0.8로 해놓고, 자, 0.8로 해놓고, 자, 조립해 볼게요.
자, 소리 나시죠? 이게 왜 그러냐면, 자, 분리해서 뒤를 보시면 이게 지금 이발기 날을 조절하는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기능이 지금 밀려있는 상태에서 날을 조절을 하니까 여기에 맞지가 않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항상 2.0으로 맞춰놓고 그 다음에 전체를 세운 상태에서 부착을 하면, 자, 보세요. 자, 움직이나요? 안 움직이나요? 자, 이렇게 조립을 하면 되겠습니다.